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 앞에 나타나신 말씀입니다. 어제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이 교회로 모여 간증을 나누며 찬양을 돌려드리고 영광을 돌려드리고 있었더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렇게 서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그 은혜와 감동을 나누고 있을 때에 바로 그 자리에 예수님께서 친히 나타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36절 말씀 보시면 이 말을 할 때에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그랬단 말이죠. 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제자들이 얼마나 깜짝 놀랐겠어요. 우리가 살아가는 중에 가끔 그런 경우 할 때가 있잖아요. 우리가 이제 어떤 사람들이랑 모여서 뭐 얘기를 하는 중에 어떤 사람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에 대해서 한참 얘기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그 사람이 딱 그 자리에 나타났을 때 있잖아요. 여러분 그때 한편으로는 얼마나 깜짝 놀라면서도 또 그렇습니까? 보통 사람도 그런데 우리가 말하던 중에 그냥 살아있는 사람, 그저 우리가 아는 사람이 나타나도 깜짝 놀랄 만한데 죽으셨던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그 자리에 나타나셨으니 여러분 제자들은 얼마나 깜짝 놀랐겠어요. 여러분 예수님 살아나셨대요. 예수님 부활하셨대요. 누구가 만났대요. 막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그 자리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딱 나타나셨으니 얼마나 놀랐겠어요. 37절에 보면 제자들이 얼마나 놀랐는지 속된 말로 그야말로 귀신 보듯 깜짝 놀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37절 말씀 보시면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그랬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여러분 제자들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깜짝 놀라는 것이 뭐 당연한 것 같고 충분히 이해가 되지만 사실 예수님의 시각에서는 제자들의 이런 반응은 예수님의 말씀을 신뢰하지 못하는 그야말로 불신앙의 증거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아시지요? 예수님께서는 이미 제자들에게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살아나야 할 것에 대해서 이미 여러 번 말씀을 하셨단 말이죠. 그런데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는 정작 아무 말 안 하고 있다가 예수님께서 정말 부활하셔서 나타나시니까 깜짝 놀랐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무엇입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평소 어떻게 듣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말씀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살아계실 때, 예수님 말씀하실 때에는요, 열심히 듣는 것처럼 보이긴 했습니다. 근데 듣고 있었지만 제대로 듣고 있었던 것은 아니라고 하는 거죠. 아, 그냥 그런가 보다, 그런가 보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에 대해서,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다시 살아나야 할 것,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는 어떻게 들었어요? 부활은 듣지도 못하고 그저 십자가 고난과 죽음에 대해서만 기억하고 두려워하고 예수님께 묻기조차도 어려워했더라라고 하는 것 아닙니까? 자, 그런데 여러분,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혹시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듣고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대. 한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에서 부활하셨대. 예수님께서 그렇게 이 세상에 오셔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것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함이셨대. 여러분 말씀 들어도 여러분 어떻게 듣고 계십니까? 혹시 이 제자들처럼 그래 맞아, 그래 그래, 그렇구나, 소위 영혼 없이 듣고 있지는 않습니까? 믿음 없이 듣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진정한 마음으로 듣고 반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한 중에 베레아 사람들이 생각이 났어요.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면서 다닐 때 베레아라고 하는 곳을 지나가게 되잖아요. 그런데 이 베레아 사람들은요, 사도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아주 진지하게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어떻게 받아들였느냐? 사도행전 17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이렇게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말씀을 이렇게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무슨 말씀을 하든지 그래, 그런가 보지 뭐, 그렇구나, 그렇게 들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한 마음으로 받고 그 말씀이 성경적으로 어떻게 해석이 되어야 하는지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고, 여러분 만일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그렇게 받아들였더라면 어땠을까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을 때에도 그렇게 낙심되지 않았을 것이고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을 때에도 그렇게 놀라거나 두려워하지 않지 않았을까요? 기대하는 마음으로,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의 만남을 기다리고 있지 않았을까요? 예, 바라기는 베레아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진지한 마음으로 듣고 말씀이 그래서 우리들의 삶 속에서 불이 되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의 삶도 변화되는 그런 말씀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일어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렇게 제자들이 놀라고 두려워하자 오늘 말씀 보니까 예수님께서는요, 내가 정말 부활한 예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확실하게 보여줍니다. 39절부터의 말씀을 보면은요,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그러면서요, 손과 발을 보여주십니다. 이게 뭘 보라고 하시는 걸까요? 예, 못자국을 보여주신 것이겠지요. 내가 그렇게 귀신이 아니야. 나는 너희가 따랐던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던 바로 그 예수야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시는 거겠죠. 그런데요, 이렇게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이 영체라고 그러죠. 몸이 살과 뼈가 있다는 거예요. 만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요, 42절의 말씀을 보니까 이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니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예수님께서요, 음식도 드셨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제자들이 얼마나 충격을 받았겠습니까? 이게 어떻게 이해가 될까요? 영도 아니고 육도 아니고, 그죠? 예, 영이라면 음식을 드시지 못하실 거 아니에요. 그런데 육이라면 그 자리에 갑자기 이렇게 나타나시지 못하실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영도 아니고요, 육도 아니고요. 이걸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상식적으로 이해도 안 되고요, 이성적으로 받아들이기도 어려운 일이 지금 눈 앞에서 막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제자들 마음이 그러지 않았을까요? 지금 내가 꿈꾸고 있는 게 아닌가? 내가 지금 혹시 미친 거 아닌가? 여러분, 마음이 얼마나 복잡하고 그랬겠습니까?
그런데 그랬던 제자들이 예수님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다시금 영접하게 됩니다. 언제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풀어주실 때요. 자, 여러분 45절부터의 말씀을 보십시오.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풀어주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씀으로 풀어주실 때에 제자들이 드디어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시금 받아들일 수 있게 되었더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가 체험하는 것이 참 중요하지만 신앙적인 체험이 너무너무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 영적인 것을 체험하고 말이지요. 그런데 이 귀한 체험을 그냥 체험으로만 가지고 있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설명할 수 있어야겠구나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보면은요, 귀한 신앙 체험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아요. 기도에 응답받으신 분, 기도로 치유받으신 분, 또 하나님의 은혜로 정말 놀랍도록 복을 받으신 분, 끔찍한 사고 가운데에서도 안전하게 지켜주신 분, 여러 귀한 체험을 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런데 이 모든 귀한 체험들이 체험으로만 머물러 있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체험이 간증이 되지 못하고요. 체험이 그냥 체험으로만 머물러 있어요. 그래서 말하다 보면 제가 깜짝 놀랄 정도예요. 아니, 이렇게 귀한 체험을 가지고 계시는데 어떻게 그렇게 낙심이 되고, 그죠? 이렇게 귀한 체험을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또 절망하게 되고 시험에 들게 되고, 아우, 깜짝 놀라게 돼요. 왜 그러느냐? 그 귀한 체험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설명을 하질 않는 거예요. 설명을 하지 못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미처 간증이 되지 못하고, 간증이 되지 못하니까 그 귀한 체험을 가지고도 힘있게 신앙생활을 못하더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체험한 그 귀한 체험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설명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해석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설명하잖아요. 그러면 힘이 됩니다. 능력이 됩니다. 그렇구나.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바 이 말이 내 삶 속에서 이렇게 이루어진 것이로구나. 이 체험이 하나님께서 성경에서 약속하신 바로 이 체험이었구나. 내가 이 경험했던 이 체험이 성경에서 누구가 경험했던 바로 그 체험이었구나. 하나님 오늘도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나를 통해서 역사하시는구나. 여러분, 얼마나 귀한 체험입니까? 얼마나 귀한 간증입니까? 성경은 바로 이렇게 귀한 체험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풀어내는 사람을 뭐라고 말하느냐? 오늘 말씀 보니까요, 증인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여러분 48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증인이라는 거예요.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 놀라운 체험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풀어졌을 때, 이 풀어진 하나님의 말씀, 이 하나님을 경험한 이 체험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아가서 전할 수 있는, 전해야만 하는 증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어떤 신앙의 귀한 체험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 체험을 체험으로만 간직해 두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풀어서 간증할 수 있는 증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보니까요, 이런 간증이 있는 사람은 누구보다도 그 자신에게 첫 번째 간증이 되더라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누구 다른 사람들에게 간증하는 것보다 다른 사람들에게 간증을 하면서 위로하기도 하고 권면하기도 하고 하는 거죠. 그런데 그 간증이 다른 누군가보다도요, 자기 자신에게 먼저 간증이 되더라고요. 내가 힘들 때, 내가 괴로울 때, 내가 외로울 때, 내가 시험 들 때, 그때 그 간증이 나에게 힘이 되고 능력이 되더라고요. 어떤 권사님하고 심방을 하면서 얘기를 나누는 중에 그 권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세요. 목사님, 저는 신앙생활을 해오면서 내가 경험한 하나님을 마치 주머니 속에 이렇게 그 기억을 이렇게 간직하고 있다가 어려울 때마다 그 경험을 이렇게 꺼내서 살펴봐요. 그러더라고요. 그 표현이 참 생소한 표현이었습니다. 내가 경험한 하나님을 이렇게 주머니에서 꺼내서 살펴보고 다시 주머니에 넣어요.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게 바로 우리 자신에게 스스로 먼저 간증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아. 예전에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어. 나를 그 어려움 가운데서 고난 가운데서 나를 지켜주셨지. 그때도 그랬지. 이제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지켜주실 거야. 이 간증이요, 다른 누구에게보다 나에게 먼저 간증이 되고 나 자신에게 먼저 증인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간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셔서 어려움 당할지라도 때로는 힘겹고 때로는 마음의 상처가 생긴다 할지라도 그 귀한 체험이, 그 간증이 힘이 되고 능력이 되어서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우리 나아가야 할 길을 다 달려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